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좀 흥미로운 연구 두 편을 가지고 왔는데요. 교사의 내면 문제, 그리고 학교 공동체 내의 관계 맺기, 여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네, 하나는 교사 정체성이 지식의 내면화랑 어떻게 연결되는지 깊이 파고들었고요.
아, 그리고 또 하나는 그게 초등학생들 공동체 의식, 특히 갈등 해결 능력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살펴본 거예요.
맞아요. 맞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내면화된 지식이라는 게요. 교사의 어떤 인격, 경험, 가치관 이런 거랑 완전히 하나로 통합된 그런 지식을 말하는 거거든요.
Reforma em nova escola.
그러니까 정체성이 좀 분명한 교사는 이렇게 자기 삶 전체로 받아들인 내면화된 자기만의 지식으로 가르치게 된다는 거예요.
학생들의 어떤 내적인 역량, 이 연구는 초등학생들 갈등 해결 방식에 주목하고 있죠.
맞습니다. 그래서 처벌보다는 회복에 초점을 맞추는 회복적 생활 교육을 제안하는 거고요.
회복이요?
네, 이제는 누가 피해를 입었지? 관계를 회복하려면 뭐가 필요할까? 이렇게요. 갈등을 성장의 기회로 보려는 시도인 거죠.